루턴타운은 자신들의 홈으로 첼시를 불렀습니다. 리버풀, 아스날, 맨시티 전부 루턴타운 홈에서만큼은 힘들어하는 모습을 많이 보여줬고 첼시도 어려워할 거라는 의견도 많았죠. 하지만 포체티노의 첼시는 준비 경기를 잘해와서 전반전만큼은 좋은 경기력을 보여줬습니다. 첼시는 4-2-3-1 형태, 루턴타운은 3-4-3의 형태로 선수들을 배치시켰고 그 결과 자연스럽게 중앙지역에 첼시는 3명, 루턴타운은 2명이 배치되어 첼시가 중앙지역 수적 우위를 가지게 됩니다. 그 결과 첼시는 중앙지역의 수적 우위를 가지고 쉽게 경기를 풀어나갈 수 있었고 루턴타운의 윙백들이 높이 올라와 비어있는 뒷공간을 사용해 공격을 많이 시도합니다. 이 장면을 보면 중앙 미들의 선수가 한 명 더 많은 첼시는 팔머에게 자유로운 공간을 부여해줄 수 있고 그 덕분에 티아고 실바는 팔머에게 편하게 패스를 줍니다. 압박을 받지 않은 팔머는 잭슨에게 질 높은 패스를 넣어줄 수 있었고 잭슨의 골 기회가 만들어집니다. 각도가 없긴 하지만 키퍼 얼굴을 보고 상단으로 차면 넣을 수도 있는 골입니다. 하지만 잭슨은 약하게 차버리면 막히게 되고 흘러나온 공을 카보레 선수가 파머에게 패스해버리고 그 결과 파머가 시원한 중거리로 선제골을 기록하는 첼시입니다. 다시 한번 윙백이 내려오지 못한 뒷공간을 노리는 역습 장면이 한 번 더 나옵니다. 뺏은 공을 카이세도 선수는 카보레 선수가 비우고 올라온 뒷공간으로 패스해주고 코릴은 욕심내지 않고 미들 지역에서 자유로운 파머에게 패스를 줍니다. 파머는 왼쪽 윙백인 도우티 선수가 내려오지 못한 공간에 패스를 줍니다. 왼발잡이인 마두에케 선수가 상대 선수들이 왼발 슛 각도를 막은 것을 보고 오른발 각도가 열리자 오른발로 시원하게 골을 넣어 마무리합니다. 저는 루턴타운의 감독님이 후반전을 정말 잘 준비하고 나왔다고 느꼈습니다. 전반전 자유롭게 움직이는 파머를 방해하기 위해 후반전 시작하자마자 윙백인 카보레 선수를 빼고 미드필더 총 선수를 넣어 미들진 숫자 3대3을 맞추어 압박하기 시작합니다. 첼시 선수들은 롱킥을 사용하는 횟수가 많아지면서 소유권을 잃는 경우가 많아졌고 루턴타운 감독은 후반 63분 타운센드 선수를 빼고 모리스 선수를 투입합니다. 미드필더가 4명이 된 루턴타운은 카이세도를 모리스로 압박하기 시작했고 카이세도를 압박하던 총 선수를 자유롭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 결과 구스토 선수가 혼자서 총, 도어티 선수 2명을 상대해야 하는 상황이 생깁니다. 답답한 경기를 하는 도중 첼시의 잭슨 선수가 갑자기 신들린 포스트 플레이를 보여줍니다. 잭슨이 볼을 지켜주고 파머에게 한 번 더 신들린 패스를 해줍니다. 파머는 키퍼와 1대1 상황을 맞이했고 침착하게 공을 오른쪽으로 굴려주며 키퍼를 피해 골을 넣습니다. 첼시가 3대0으로 이기고 있지만 포기하지 않는 루턴타운 선수들입니다. 코너킥에서 바클리 선수의 헤딩골로 한 골을 따라가게 되고 기세가 오른 루턴타운은 더욱더 첼시를 밀어붙입니다.
후반 80분 엔조를 넣어 미드필더를 강화합니다. 엔조는 수비형 미드필더였을 때 좌우 벌려주는 빌드업의 장점이 큰 선수인데 공격형 미드필더로 기용하면서 엔조가 로쿤카와의 경합하는 상황이 많아졌고 소유권을 계속 잃어버리게 되는 경우가 많아집니다. 후반 86분 완전히 지쳐버린 팔머 선수가 도호티 선수를 놓치며 헤딩 찬스를 허용합니다. 페트로비치 선수가 슈퍼세이브로 막아보지만 상대 선수 아데바요 선수에게 세컨볼 기회가 가면서 골을 성공시킵니다. 완전히 지쳐버린 잭슨과 팔머를 무드릭, 스털링과 같은 자원으로 교체해주지 않는 포체티노가 이해가 되질 않았고 수비 시 사이드 수비가 전혀 되지 않는데 아무런 대응을 하지 않는 포체티노입니다. 그 이후로도 첼시는 사이드 수비가 전혀 되지 않았고 계속적으로 도우티 선수에게 크로스를 허용했습니다. 포체티노는 후반 90분에 정신을 차렸는지 사이드 수비를 강화하기 위해 길크리스트 선수를 투입하며 5백을 만들어 사이드 수비를 강화합니다. 그 이후 첼시는 한 골도 실점하지 않고 경기를 마무리합니다. 이번 경기는 루턴타운 감독의 전술 변화에 놀랐고 포체티노의 전술 대응 능력이 아예 없거나 이상하거나 너무 늦은 거에 또 놀랐습니다. 전반전 준비를 잘해온 포체티노 감독이었지만 후반 전술 대응 능력이 너무 떨어져 후반 힘든 경기를 한 첼시입니다. 저는 다음 경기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공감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